교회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이렇게 해서 언제 이 전 세계 복음화가 일어날 수 있겠나? 우리 수준에 지금 절망이에요. 보세요. 지금 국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세요. 교회 꼬라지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 구약 역사만 해도 당신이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 이것들 소망 없어요. 안 돼요. 뭐 은혜 받았다고 펄펄 뛰고 뭐 잠깐 난리를 쳐도 뭐 부흥이 왔다 뭐다 하지만 그 얼마 안 가서 무슨 짓 하는지 다 보셨잖아요. 안 돼요. 이것들 안 돼요. 근데 주님이 난 하나님이야. 여러분, 지금 이제 우리에게는 우리 인간 수준의 계산 가능한, 예측 가능한 얘기가 필요한 시간이 아니고요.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해요. 예수 피로 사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나라와 제사장 삼으신 바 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, 이제는 진리의 담대함을 가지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어날 우주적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우리의 모든 곳에서 주님이 꿈꾸셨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 꿈꾸며 순종하십시다.